저는 이 업계에서만 삼십 년 정도 일한 사람이잖아요. 저도 맨날 틀린다니까요.
아,
근데 가만히 앉아서 내가 이십, 삼십 퍼센트 따따블 나는 주식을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 그러니까 저희가 그 생각을 <laughs> 제가 잠깐 좀, 좀 생각하는 의자에 좀 앉아있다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 뉴스토스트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뉴스토스트 전문가 초대석으로 준비했어요. 여러분들 너무 궁금해하셨던 자산 배분 관련된 그 전문가분 모셨는데요. 키움자산운용 김상미 상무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자산 배분 전문가신 거예요. 사실 상무님하고 저는 이제 오늘 두 번째 만남인가요? 그래서 얘기를 나눴는데 이야기 보따리가 진짜 이만큼이에요.
네.
이만큼이시고 <laughs> 여러분은 아, 어떻게 이걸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오늘 최대한 있는 시간 잘 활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자산 배분 이야기 끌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삼공 투자자분들이 자산 배분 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지, 왜 해야 되는지 이유가 뭘까요?
네. 일단 자산 배분하면 이게 무슨 소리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저도 어릴 때 그랬으니까.
음.
예를 들면 투자 교과서에 뭐 부동산 얼마, 주식 얼마 이런 식으로 얘기 나오잖아요.
그쵸. 금 얼마 막. 어.
근데 그때 제가 생각했던 것도 아니 여윳돈이 없는데 당장 카드값 내야 되고 여행도 가야 되고 돈도 써야 되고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음, 음. 그쵸.
근데 제가 여기 청취자분들이 되게 청년들 이공삼공이라고 들었어요.
네.
근데 이제 앞으로 부자가 될 거니까요. 그리고 시간이 많잖아요.
음. 맞아.
지금부터 조금 시작해서 쌓아가시면 알고 있는 거랑 모르는 건 다르니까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쵸. 네네.
일단 그 자산 배분을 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사실은 몰빵 투자죠.
몰빵 투자.
여러분들이 많이들 하고 계시는 몰빵 투자죠.
아.
그래서 여러분의 투자가 성공할 확률을 제가 한번 그냥 냉정하게 계산해 볼게요.
네.
먼저 자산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주식도 있고 채권도 있고 대체자산도 있어요.
음. 네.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주식은 종목이 많죠.
그쵸.
한국의 주식 종목만 해도 몇천 개죠.
그쵸, 그쵸.
미국은 더 많아요.
음.
전 세계적으로 되게 많죠.
음.
이 중에 뭘 할지는 여러분 마음이에요.
어.
채권도 굉장히 많아요.
그쵸.
종류가.
음.
한 회사별로 시기별로 되게 많거든요.
음.
대체자산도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죠.
음. 음.
근데 경제 상황이나 정치 상황에 따라 혹은 어떤 기사에 따라 갑자기 주식이 오르고 내리잖아요.
그쵸.
저희는 예측하기 어려워요.
음.
전문가들도 사실 매일 틀립니다.
아.
저도 매일 틀리는 상황을 매일 겪으면서 굉장히 자괴감을 느끼면서 일을 하고 있어요.
아, 정말요?
근데 첫 번째로 여러분이 내가 선택한 자산이 성공할 확률을 계산해 보세요.
음.
그다음에 두 번째로 그 자산에서 내가 고른 종목, 지수나 개별 종목이든 나라든 그게 상승할 확률을 또 생각해 보세요.
음. 음.
세 번째로 그 두 번째를 들어갔다고 쳤을 때 들어가는 시기를 잘 들어가고 나올 때 잘 차익 실현하고 그 확률 세 가지가 있잖아요.
네. 아, 시점에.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중고등학교 때 확률 배우셨죠? 이 모든 확률을 곱해야 돼요.
음.
그러면 제가 후하게 쳐드릴게요. 여러분이 반반한다, 반띵이다, 오십 퍼센트다.
어. 네.
그러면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오잖아요.
영 점 오.
그럼 계산해보면 영 점 일이오예요.
아.
아시죠?
네.
그러면 십 퍼센트의 확률인 거예요.
어, 어, 다 성공해도.
이걸 다 성공해도. 그쵸? 근데 보통은 여기서 굉장히 영에 가까운 확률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실제로 여러분들이 하시는 투자는 죄송하지만 이 정도의 확률인 거예요.
십 퍼센트 후하게 쳐도 십 퍼센트의 확률에 저희가 막 믿음을 갖고 있는 거네요.
예. 그쵸. 근데 이제 자산 배분을 하면 뭐가 좋으냐. 그러면 그 중에 하나는 오를 확률이 높죠.
음.
왜냐하면 여러 가지 자산을 그 중에 하나는 갖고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일 번의 확률을 좀 높이는 거예요.
아.
앞단에서. 그래서 사실 숫자로 이제 해보시면 쉽게 나와요. 왜 많은 사람들의 투자가 실패하는지.
음.
확률이 오십 퍼센트는 사실은 그거 보통의 일반인은 불가능한 수준이고요.
아, 오십 퍼센트도 그쵸.
전문가들이 오십 몇 프로예요. 뭐 마-, 열심히 여러분이 아시는 워렌 버핏이고 누구건 간에 그걸 다 맞추지 못해요.
음.
많이 높아야 육십일걸요.
음.
그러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낮은 확률로 굉장히 열심히 고군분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네요. 이제 숫자로 따져보니까 굉장히 좀 이제 저 문과 <laughs> 출신 숫자가 약한 저의 일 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뼈가 아프네요.
<laughs> 어, 그리고 삼 번. 이게 삼 번을 또 간과하세요.
음, 음, 음.
내가 잘 골랐어요. 엔비디아를 만약에 골랐다고 생각해보세요. 근데 엔비디아도요. 주가를 보시면 들어가는 시점, 나오는 시점에 따라 수익률이 천차만별이에요.
맞아. 그쵸.
근데 여러분은 보통 남들이 다 떠들 때 상투에 들어가서 중간에 고난이 올 때 바닥에 팔고 나오시죠.
아, 어,
그래서 <laughs> 그 삼 번의 확률은 심지어 마이너스가 <laughs> 많아요.
그렇네요.
돈 벌 확률이 굉장히 낮아지는 거죠.
똑같은 엔비디아 주주라고 모여 있는데 누군 울고 있고 누군 웃고 있고 이런 거죠.
그쵸. 그쵸. 일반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확률이 낮은 게임을 하고 있다.
네.
그래서 이 자산 배분이라는 용어는 사실은 개인이나 기관 투자자에 따라 이제 다른 의미로 쓰여요.
음,
전문 투자자인 사람들은 자산 배분을 못 해요.
음,
이게 무슨 소리냐. 되게 이상하게 들리시겠지만 이미 자산을 배분해서 받아요.
음. 아, 어떻게?
왜냐하면 저희 같은 펀드 운용하는 사람들은 주식 매니저, 채권 매니저, 대체자산 매니저 이렇게 정해져 있잖아요.
음, 음, 음. 아, 담당이.
그러니까 각각의 자산만 받아서 그 자산만 하는 거예요.
음,
그 자산 안에서 열심히 싸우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 자산 배분 하시는 분들은 저기에 있어요. 국민연금, 우정사업본부, 돈 굉장히 큰 돈 굴리시는 분들 중에, 예, 그 중에 자산 배분 팀이라든가 씨아이오라든가 큰 전략을 하시는 분들만 이거에 관계가 있어요.
음. 아, 기금 굴리는 분들. 음. 아,
이거를 국민연금에서 해마다 그거 발표하시거든요.
내 포트폴리오를.
뭐 주식을 할까 채권을 더 할까 비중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박사님들이 연구하세요.
네. 음, 음.
그래도 많이 어렵죠.
어렵죠.
그러니 여러분이 잘하시기는 사실 좀 어려운 내용이죠.
음, 음, 음.
그래서 좀 편하게 접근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오히려.
그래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게 이제 일반적으로 펀드가 주식형, 채권형, 뭐 글로벌 주식형, 글로벌 채권형, 대체 투자형 이런 식으로 좀 많을 거예요.
음, 네.
근데 그런 식에서 내가 좀 골라보면 괜찮을 수도 있고, 그래서 멀티어셋 펀드라든지 자산 배분 펀드, 그다음 퇴직연금이나 이런 데서 일부러 오씨아이오라든지 티디에프 이런 게 자산 배분형 펀드예요.
음, 음, 네. 음, 네. 어. 아, 여기서 그럼 용어 한 번만 좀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자산 배분형 멀티어셋 이런 거는 어떻게 다른 거예요?
네.
어, 자산 배분형이라 함은 이렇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주식형 펀드 이런 게 아니라 멀티 어셋에 투자할 수 있다는 걸 사전에 금감원이나 이런 데 신고해서 그 한도에 따라서 하는 거고요.
네. 음. 아,
그러니까 자산 배분을 하게 되어 있죠. 반드시.
하게 돼 있는, 음.
멀티 어셋도 여러 가지 어셋을 다룬다는 이름에서 이름을 그렇게 만든 거고요.
그럼 그거 같은 말이네요, 거의.
예, 거의 비슷해요.
예, 예, 예.
회사의 마케팅 전략에 따라 다른 거고 오씨아이오 펀드는 씨아이오를 아웃소싱한다.
아,
이래서 오씨아이오예요. 요새 많을 거예요.
음,
그런 펀드들도 자산 배분형 펀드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퇴직연금 혹시 직장인이라서 있으시면 그 퇴직연금 가입한 증권사나 은행사에 그 펀드 리스트를 보시면 오씨아이오 펀드, 자산 배분형 펀드, 멀티어셋 펀드 이런 게 많아요.
네. 어,
그런 거를 좀 선택하시면 자산 배분형에 가까운 거를 하시는 거죠.
음. 아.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네.
아, 말씀 중에 제가 댓글을 같이 실시간 채팅을 보면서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제가 아까 <laughs> 인트로 때 말씀하셨던 얘기들이 팩트들, 팩트, 아, 뼈가 아프다고 지금 <laughs> 눈물을 흘리는 분들이 순살치킨 맛집인가요?
네.
막 이렇게.
아, <laughs> 이 자산 배분이 뭐 포트폴리오 효과랑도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바구니.
투자 바구니. 그래서 그 바구니에 여기 안에 뭐 반도체 주식도 사고 뭐 소비재 주식도 사고 이럴 수 있죠.
그쵸.
그런 게 이제 투자 바구니라면은 이 바구니를 여러 개 하는 거죠. 이 바구니, 저 바구니, 큰 바구니.
음, 음.
그렇게 자산 바구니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러분이 투자하실 수 있는 돈이 오백만 원이다. 이것도 이제 큰 돈이죠.
음,
오백만 원이라고 하면 그냥 이백만 원은 주식을 사고 몰빵하지 말고 이백만 원은 채권을 사고 백만 원은 금을 샀다.
음,
이게 자산 배분이에요.
음, 한 거죠.
예, 그리고 전문가식으로 한다면 보통은 여기에 현금을 놔둬요.
어,
왜냐하면 가격을 내가 원하는 가격에 못 샀을 경우 대비해서 조금 뭐 물타기라고도 하죠.
네. 아, 그쵸. 쌀 때 사야 되니까.
<laughs> 예, 근데 내가 만약에 타이밍이 틀려서 잘못 샀다 이러면 조금 더 해서 단가를 낮춰본다든지 이럴 때 현금을 좀 놔두기도 하죠.
음, 음. 아,
혹은 내가 고민하고 있다가 지금 시기 말고 오늘 결정했는데 내일이나 내일 모레 좋은 자산이 나올 수 있잖아요.
음,
그럴 때 대비해서 여분을 남겨두는 거죠.
그쵸.
보통 펀드 매니저들도 이렇게 해요.
아, 쇼핑할 때도 그러잖아요. 그냥 다 사는 게 아니라 좀 포인트 남겨놨다가 나중에 사야지 그런 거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럼 이제 예, 서론이 좀 길었는데 그럼 자산 배분을 왜 하냐?
포트폴리오 효과. 음, 네, 맞아요.
여러분이 이게 마음이 있어야 하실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포트폴리오를 또 왜 사냐? 난 귀찮은데 몰빵이 좋다.
음, 음, 음.
하나만 관리하고 싶다.
나는 급등주를 사고 싶다.
<laughs> 보통 그렇죠.
네,
근데 위험을 분산하기 위해서 그래요. 그래서 어떤 위험이냐? 그냥 돈을 잃을 위험이죠.
그쵸. 그게 제일 큰 위험이죠.
내 돈이 비누가 깎이듯이 <laughs> 깎여서 바닥으로 붙을 확률을 좀 줄여주는 거죠.
아, 녹아내리고, 아, <laughs> 너무 마음이 아픈 비유인데요?
생각해 보세요. 위험이랑 수익이 관점이 보통 재무학적으로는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분산 투자가 안 그런 것보다 효율적이기 때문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포트폴리오 효과로 위험을 좀 나눠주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위험에서 최대의 수익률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자산 배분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아, 어려워요.
음, 음, 음.
이제 지금부터 머리가 아득해지실 수도 있어요.
어, 제가 살짝 아득할 뻔했는데 포인트 너무 잘 잡아주시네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좀 쉽게 설명드릴게요. 알아야 되는 용어는 있어요.
네.
주식 아시죠? 채권 아시죠?
음, 음.
변동성은 여러분들 옛날에 초등학교 때부터 배운 표준 편차예요.
표준, 초등학교 때 배우나요, 요즘에? <laughs>
<laughs> 요새 초등학생들 엄청 똑똑해요.
어, 정말요?
초, 표준 편차 분산 배우거든요.
이럴 수가. 네.
그거랑 그다음에 수익률 이런 건 아시잖아요.
수익률. 음.
그다음 대체자산, 이거는 주식이나 채권이 아닌 자산이라고 요 정도 용어만 아시면 돼요.
그쵸. 뭐 부동산도 있고. 음, 음.
그러면 이제 변동성이 이 중에 가장 어려운 말이에요. 여러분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옛날에 배웠던 표준 편차 분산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평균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나.
음, 음.
제가 백만 원을 만약에 넣었어요. 근데 내 주식의 일 년치 변동성이 십 퍼센트다. 그러면 일 년에 십 퍼센트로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럼 백만 원이 일 년 동안 구십만 원이 될 수도 있고 백십만 원이 될 수도 있고 그 언저리에 있는 정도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네.
그러면 내가 이 주식을 사면 십 퍼센트를 잃을 수도 있고 십 퍼센트를 딸 수도 있잖아요.
음.
그 정도다. 그러면 이제 내가 이 감당한 위험이 좀 짐작이 가시잖아요.
네.
내가 이 주식을 반도체나 엔비디아 이런 거 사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니까 사십만 원이 될 수도 있고 백오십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어.
그런 식으로 좀 짐작을 해보세요. 이 변동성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네요. 근데 보통 마이너스를 생각 안 하죠.
그쵸?
플러스를 생각하죠.
나는 절대로 잘하니까, 전지전능하니까.
난 진짜 잘하니까.
그쵸? 그 프리킥 하면서 내가 손흥민보다 잘해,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 <laughs> 그렇구나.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셨나요?
네.
김혜수 씨? 이런 사람보다 내가 연기 잘해. 드라마 슛 들어가면 대본 더 잘 읽어.
어.
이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아,
왜냐하면 저는 대학을 나와서 이 업계에서만 삼십 년 정도 일한 사람이잖아요.
음.
저도 맨날 틀린다니까요.
아.
근데 왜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안 하는데 가만히 앉아서 내가 이십, 삼십 퍼센트 따따블 나는 주식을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 그러니까 저희가 그 생각을 <laughs> 제가 잠깐 좀, 좀 생각하는 의자에 좀 앉아 있다 오겠습니다.
제가 너무 뼈를 때렸나? 근데 하여튼 제가 이제 그 다음 차트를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그 이거는 에스앤피 오백이랑 블룸버그 유-, 미국 채권을 다 이렇게 합쳐놔서 합성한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빨간 그림이 에스앤피 오백이에요.
음.
굉장히 고무줄처럼 끌어올린 걸 보실 수 있어요.
네.
이게 굉장히 긴 히스토리거든요. 제가 칠십육 년부터 넣었어요.
오.
쭉 보시면 미국 주식은 그래도 우상향이에요.
음.
그리고 최근에는 정말 급격히 올랐습니다. 근데 급격히 빠진 구간도 보이시죠?
네.
코로나 구간이에요.
아.
그 다음에 중간에 밑에 맨 밑에 있는 게 채권이에요. 채권은 완만하게 움직이고 우상향이지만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성에 차지 않으실 거예요.
아.
그러면 이거를 제가 육 대 사 포트폴리오라고 해서 이거 헤지펀드들도 많이들 하는 거예요. 주식에 육, 채권에 사를 넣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하면 딱 보시면 중간에 어딘가에 위치해 있죠.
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뭘까요? 조금 선이 더 완만해지지 않았어요?
그쵸. 선이 완만하고.
그리고 채권보다는 조금 우상향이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고 싶은 거예요.
음.
에스앤피 오백에 제가 투자했다고 생각할 경우 보면 수익률은 굉장히 높아요. 마음에 들죠.
음.
하지만 이 중간에 제가 이천칠 년이나 이천 년에 주식을 샀으면 일, 이 년 내에 오십 퍼센트를 잃어버리게 돼요.
어우,
주가가 차트가 엄청 내려간 거 보시죠?
네.
그래서 자산 배분을 하는 거예요.
아, 너무 무서운 포트폴리오네요. 그래서 저 결과적으로 봤을 때 올랐으니까 저때 뭐 주식을 할 걸 하지만 그 오십 퍼센트 구간에 버텼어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예. 예. 근데 버틸 수 있는 분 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이십 년 기다리면 이 논리라면 벌었겠죠?
네.
근데 보통은 팔죠.
그쵸. 꼭 돈 쓸 일이 생겨.
그리고 돈이 필요할 수도 있고요.
그쵸, 그쵸.
갑자기 차가 필요할 수도 있고 집을 사야 되는데 가지고 있던 거 다 팔아야 될 수도 있고 집에 누가 아플 수도 있죠.
음. 그쵸. 음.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비해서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변동성을 고민해 보셨으면 하는 거예요.
아.
이백만 원이 백만 원으로 가는 효과, 이백만 원이 삼백만 원으로 가는 효과를 자산은 다 가질 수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이거를 나눈다 하는 게 이제 자산 배분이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되고, 왜 해야 되느냐, 차트를 보시면 오시죠.
음. 네. 음.
내가 이걸 다 감당을 못한다 그러면 육 대 사, 칠 대 삼, 채권을 좀 더 많이 넣으면 이 가, 그 빠져드는 정도가 좀 줄어요.
그쵸. 아.
여기에 자산 하나 더 섞어서 대체를 넣으면 또 다르게 움직이기는 조금 더 줄여요.
네. 네.
대신에 엄청난 따따블 효과는 못 내는 거죠.
음.
그러니까 세상은 만사를 다 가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또 인생의 진리까지.
<laughs> 그렇습니다.
그쵸, 맞아요. 우리가 이 구간을, 하락하는 구간을 참을 수 있었겠냐고요. 돌이켜보니까.
그쵸. 그래서 잘 참아야죠. 근데 내가 공부가 되어 있으면 참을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음, 어,
그러니까 주식이 갑자기 빠지더라도 예, 내가 이거 분명히 이 논리가 맞다.
이해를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리고 내가 공부를 해봤는데 이게 확실하다. 그러면 건드시면 되죠. 혹은 싼 기회니까 더 사면 되죠.
음, 음.
그럴 때 대비해서 현금을 갖고 있는 거예요.
아,
하지만 그게 아니면 못 견디는 거죠.
그쵸.
바닥이 지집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하고 계신 투자 패턴일 거예요.
아, <laughs>
근데 국민연금, 여러분들 뭐 국민연금 욕 많이 하시지만 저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똑똑하신 분들이 제일 많은데 국민연금이라 생각하고, 여러분이 아시는 어떤 펀드 매니저보다 국민연금을 운용하시는 분들이 제일 똑똑해요.
음, 아, 아,
아웃소싱 하시는 분들이 우리나라 그 펀드 매니저 중에 제일 훌륭하신 분들이 각각의 운용사에서 나눠서 국민연금의 돈을 받아서 운용하고 계시거든요.
음, 네.
국민연금 수익률 굉장히 좋아요.
그쵸. 그리고 저희도 그 포트폴리오를 잘 모르겠다 하면은 국민연금 포트폴리오라고 검색하시면 다 나오잖아요.
아, 예, 맞아요.
어, 그쵸.
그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음, 투명하게 공개가 돼 있고요.
예, 그렇죠.
그쵸.
그래서 이제 이 자산 배분 방법에서 가장 쉬운 게 퇴직연금 이런 글 많이 보시면 백 마이너스 자기 나이 얘기 많이 해요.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스물다섯 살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면 칠십오 퍼센트 정도는 주식을 가져가는 게 긴 세월 동안에 돈을 벌 확률이 좀 높아진다는 거죠.
네. 위험, 음, 음, 네.
어릴 때는 조금 주식이 많아도 되고, 하지만 제가 이제 제 나이는 뭐 하여튼 많으니까 그렇게 빼면 <laughs> 저는 이제 채권도 좀 가져가야 되는 나이가 된 거죠.
음, 음, 음,
왜냐하면 향후로 이제 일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고 좀 자산 안정적으로 가져가야 되니까요.
음, 그쵸.
어릴 때는 주식이 좀 빠져도 감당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쵸.
점점 자산이 쌓일 거잖아요.
음,
근데 자산이 이미 커져 있는 상태에서는 확 빠지면 그 로스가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뒤에 갈수록 채권을 좀 더 많이 넣고 안정적으로 예금을 많이 하고.
그쵸, 그쵸. 음, 음.
근데 여러분들 거꾸로 하고 계실 거예요.
아, 맞아요.
지금 예금을 몰빵하고 계시고 주식은 조금 하다가 돈이 좀 생기면 주식을 몰빵하세요.
엄청 많이 하시죠. 음, 음, 음.
보통의 패턴들이 그렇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laughs> 지금 예적금이 주요 자산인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 음, 그쵸.
맞아요. 맞아요. 예적금이라도 하시면 다행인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걸 그냥 다 써버리거나 이거를 적금을 해서 뭐해라고 생각하는 게 더 문제일 거고요.
음,
야, 향후에 계속 부자가 되실 거니까요.
맞아요. 우리는, 음,
돈을 계속 버시고 직업을 계속 가지고 계시면 돈은 언제든 생기는데 그때에 대비해서 연습을 해두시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우리 부자 되기 연습하는 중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러면 이거는 한 가지 여쭤보고 싶었어요. 그럼 상무님은 어떻게 하세요?
저요. 아니, 제가 이제 제가 하는 펀드가 있고 제 개인 퇴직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제 개인 퇴직금이 여러분하고 더 가까우니까 그거를 설명드리자면 저도 사실은 부끄럽지만 바빠가지고 퇴직연금 못 건드릴 때가 있어요.
음,
근데 저 노력은 해요, 저도.
네. 음,
그래서 저는 사실은 좀 공격적인 투자자라 칠십 퍼센트를 위험자산에 넣어요.
네.
그러니까 주식형과 관련된 그런 펀드나 이티에프를 칠십 퍼센트 넣고 삼십 퍼센트를 나머지 채권이나 금 이런 이티에프나 이런 쪽으로 하는데 저는 주로 펀드랑 이티에프를 섞어요.
음, 음, 어. 아, 펀드랑 ETF.
그래서 제가 개별 종목은 한 건 없고요. 보통 이십 퍼센트 정도가 안전형 혼합형 펀드를 하고 십 퍼센트 정도만 예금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칠십 퍼센트 공격적인 자산 중에 사십 퍼센트는 제가 개인적으로 선택한 이티에프고 삼십 퍼센트는 제가 좋아하는 펀드인데 그 펀드를 선택할 때 해외 펀드도 있고 국내 펀드도 있잖아요.
네. 네.
제가 이제 오래 일해서 국내 펀드 매니저도 잘 알잖아요.
음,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볼 때 좀 잘하는 친구, 그 회사 오래 다닌 친구, 그 운용사 사장이 이상하지 않아서 조금 오래 갈 것 같은 친구, 펀드 매니저 안 괴롭히는 대표가 있는 회사 거, 이런 식으로 들어요.
네. 아, 그게 이에스지죠. <laughs>
그렇죠. 왜냐하면 대표가 이상해서 펀드 매니저도 괴롭히면 펀드 매니저들이 자꾸 이직하거든요.
아,
펀드 매니저들이 자꾸 돌아다니면 그 펀드 수익이 좋기가 어려워요.
그렇네요.
그리고 한 펀드 매니저가 움직이면 밑에도 다 같이 움직이는 경우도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좀 불안해요.
저는 너무 흥미로운 게 지금 딱 들으면서 약간 미용사 분들처럼 내가 정말 좋아하는 디자이너분이 계시는데 그 샵이 좀 너무 이상해가지고 막 이사 다니고 막 그런 장면이 떠올랐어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비슷해요, 비슷해요.
근데 또 유난히 커트를 잘하시는 그런 분들 디자이너분들도 계시고 그런 것처럼 서로를 알아보는 그 눈이 있는 거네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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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사실은 애널리스트나 펀드 매니저들이 프로야구 선수들하고 좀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아, 네,
제가 야구 좋아하는데 프로야구 선수들 좀 많이 옮겨 다니잖아요.
네, 네.
연봉 베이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펀드 매니저면 다 막 엄청난 자산가인 줄 아시지만 프로야구 선수들도 일 군 있고 이 군 있고 <laughs> 퓨처스 리그 있고 막 이렇잖아요.
아, <laughs> 그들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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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연봉도 어마어마하게 받는 오타니 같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 이정후가 아니잖아요.
음, 아, 그쵸.
이제 커가는 선수들도 있고.
네.
그래서 펀드 매니저도 비슷해요.
어,
주니어 매니저부터 시작해서 연봉 엄청 많이 받는 스타 매니저도 있고 그러다 감독이 되기도 하잖아요.
음, 네.
회사 씨아이오나 뭐 대표님 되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천차만별이다.
아, 음,
펀드 매니저들도 저 농담으로 친구들하고 운용 노동자라고 하거든요.
네.
가열차게 운용을 하고 있는 노동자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다 뭐 엄청 부자이고 그러지 않아요.
음. 어, 저 그래서 요 얘기 조금만 더 듣고 싶어요. 이 금융 쪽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뭐 여러 가지 좀 제약 같은 게 있을까요? 뭐 좋은 투자 ETF 있으면 또 하신다고 했는데 뭐 이런 거는 안 된다 하는
어, 일단 제가 운용하는 펀드에 있는 종목을 제가 투자할 수 없어요.
아,
이해가 상충되기 때문이에요. 이거는 법적으로 금지예요. 그냥 혼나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요.
음, 아,
법에 걸려서 제가 기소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주식 펀드 매니저들은 자기 종목을 자기가 사거나 자기와 관련된 가족들이 살 수 없어요.
음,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 유튜브에 나와서 일반적인 제도권 펀드 매니저들이 이거 사세요 저거 사세요 할 수 없습니다.
어,
유사 투자 자문업자예요.
맞아.
여러분들 속지 마시고 그분들이 자기가 사놓고 여러분 보고 사라고 할 수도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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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분들은 거기다 팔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어디 나와서 뭘 사라 이런 사람들 얘기는 안 믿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아, 이쯤에서 한 가지 강조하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투자 판단은 스스로.
자기 책임하에.
그쵸, 자기 책임하에.
네, 자기 손으로 한 거예요. 제가 여러분 손가락 꺾어서 어? 에이치티에스 누르게 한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투자는 항상 자기 책임으로 하는 거예요.
음, 내 인생 내 책임. <laughs> 투자에선 더욱 그렇습니다.